기죽을 정도로 교태스러운 소리를 낸다고.
아, yes! 아! 막 이러더라고. <laughs> 소리 때문은 아니고 약간 경쟁심이 있었던 것 같기는 해요. 이제 남자친구랑 놀러 갔는데 방음이 안 되는 거지. 옆에서 이제 막 소리를 내잖아. 소리가 내는 거를 우리가 이제 좀 체크를 했어요. 몇 분, 한 8분 정도 소리를 낸다. 그러면은 안 되겠다. 우리 질 수 없지. <laughs> 하면서 했던 것 같기는 해요. 소리 때문에 아, 너무 하고 싶어. 나도 하고 싶어. 뭐 이런 거는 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도움이 될까요?
확실히 도움은 되죠. 아무래도 이제 무슨 뭐 진공 상태도 아니고 소리가 없는 상태에서 하는 거는 이제 소리를 내지 못하는 상황이 아닌 이상은 소리를 내줘야 뭔가 맛깔난다고 해야 되나?
저는 소리 쪽은 아닌 것 같고 그냥 약간 분위기? 뭐 해도 돼. 약간 부드럽게 하는 것보다는 조금 털털하게 좀 해봐, 뭐 해, 해. 뭐 이렇게 이런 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게 더 약간 야하게 느껴지는?
근데 이거는 영화관이나 드라마 이런 걸 볼 때도 그 소리에 항상 쫑긋하고 그런 분위기로 많이 끌고 가는 것 같아요. 여자, 남자 둘 다 청각이 약한 것 같아요. 그런 야릇한 소리, 신음소리 막 이런 거에.
공기 반 소리 반으로 얘기해 주는 거? 그러니까 아, 너 해줘. 막 이런 거 있잖아. <laughs> 공기 반 소리 반으로 막 이제 얘기해 주는 게 더 야하게.
저는 오히려 음악, 테크노나 약간 트랩 같은 <laughs> 외국 약간 그런 DJ 음악들 있잖아요. 그래서 옛날에 남자친구가 호캉스를 가는데 이만한 스피커 좋은 거 이렇게 챙겨온 적이 있었어요.
남자는 당연히 그럴 것 같은데 여자도 어떻게 보면은 아닌 커플도 있겠지만 보통 여자 소리가 더 크고 많잖아요. 소리가 나는 경우가. 그래서 여자 신음소리를 들었을 때 덩달아 같이 어? 뭐지? 이러고 살짝 그래지는 것 같아요. 남자 소리 그러진 않아. 저는 솔직히 부드럽게 얘기할 때가 더 좋아요. 남자애들이 더 그런 직설적이고 노골적인 얘기를 잘하잖아요. 저는 그쪽 취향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로맨틱한 거, 뭐 오늘 왜 이렇게 예뻐? 막 이런 식으로 잘. 근데 그 예뻐도 너 진짜 예쁘다! 이게 아니라 그 느끼하게 하는 거 있잖아요. 살짝 끈적하게 하는 거?
신음소리인데 약간 신음소리도 계속 내주는 게 아니라 진성으로 살짝 내줬다가 가성으로 막 내주고 약간 이런 걸 조금 이제 섞어주면서 가성, 진성, 두성. <laughs>
남자는 너무 한정적이었나요? 살짝 그 거친 숨소리? <laughs> 그 뭐라 해야지? 콧김 소리가 좀 커진다 해야 되나? <laughs> 근데 이게
난 그건 아닌 것 같아요. 이게 사람인지라 남자의 어떤 스피드 같은 경우도 뭔가 리드미컬해야 좀 더 만족스러운 섹스로 갈 수가 있잖아요. 재미라는 게 있고. 근데 여자도 마찬가지로 그 남자의 어떤 속도에 맞춰서 살짝 천천히 했다가 좀 빨라졌다가 하는 그런 속도감이 좀 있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소리도 똑같이.
그럼요. 계속 이제 소리가 남자가 이제 막 달리다가 살짝 이제 천천히 가는 구간인데 막 하면은 <laughs> 너무 웃기잖아. <laughs> 이걸 맞춰서 가줘야 된단 말이지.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저는 약간 신음소리 별로 안 좋아해요. 그 여자들이 막 연기하는 사람도 많잖아요. 남자 때문에 뭐 더 좋은 척 하려고 연기하고 그게 잘 안 되고 저는 그리고 신음소리를 듣는다고 또 흥분도 안 되고 그래서 음악을 트나?
아니요. 솔직히 정형화돼 있잖아요. 남자 여자 소리가 그 중에 뭐 여자는 막 좀 하이톤에 그런 식으로 내고 남자는 아예 안 내거나 내봤자 그냥 헉헉하고 <laughs> 그냥 호흡 소리만 낸다거나 하는데 되게 이 사람도 야동 여자에 빙의를 했나 봐, 남자도. 그래서 친구가 얘기해줬던 건데 진짜 기죽을 정도로 교태스러운 소리를 낸다고 하이톤으로. 그래서 진짜 진짜 아, 언제 끝나지? 이랬다는 썰도 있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질방구는 분위기를 망친다. 야릇까지는 아닌 것 같아요. 예전에는 질방구가 딱 나오면 민망했거든요. 근데 지금은 거슬리지만 무시하고 가는 그런 느낌인데, 근데 막 그거를 막 더 흥분하고 막 이러진 않는 것 같아요.
이거 반반인 것 같아요. 이게 약간 어떤 자세에 따라 사실 어쩔 수 없이 나는 거잖아요. 옛날에는 좀 그게 좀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망친다고 생각을 했는데 내가 나이가 먹어서 그런가? 이제는 아무렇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그거는 약간 오래 만났으면 괜찮은 것 같고 예를 들면 one night을 한다 아니면 나 얘랑 그냥 뭐 뜨방 한번 보내고 싶다 할 때는 좀 그럴 것 같긴 해요.
저는 진짜 망친다 생각을 하거든요. 왜냐면은 갑분싸되는 느낌이고 그런데 생각보다 아예 신경을 안 쓰는 사람도 있고 그거를 좋아하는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만나본 적은 없어요. 좋아하는 사람을. 놀리는 사람을 만나봤어도. 뭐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근데 개인적으로 그게 내 쪽에서 나는 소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솔직히 싫어요. 아, 오해하겠네. 아, 수치스럽네. 이러면서 그 뭐지? 이렇게 고조되던 분위기가 팍 찬물 끼얹는 듯이 이렇게 되긴 하는 것 같아요.
있어요, 있어요. 내가 섹스앤더시티를 봤어. 사만다가 내는 신음소리를 듣고 나는 좀 충격을 받던 건 뭐냐면, 우리 막 일본 여자들 같은 경우는 엄청 울잖아. 이러면서 엄청 울잖아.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막 울부짖는다고 해야 되나? 약간 고통스러운 느낌을 좀 많이 내잖아요. 막, 아! 막 약간 이런 느낌을 내잖아요. 근데 미국 같은 경우에는 막, 아, yes! 아! 막 이러더라고. <laughs>
여성 얘기만 들게요. 서양은 막 욕을 하죠. Oh, shit! 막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되게 되게 뭐라 해야 되지? 히어로 영화처럼 하는데 일본은 유아적인 소리를 내죠. 성인 여성이 그냥 평상시에 절대 내지 않을 아! 이런 식으로 막 내잖아요. 그래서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또 한국도 소리가 다르지 않을까요? 한국 야동을 본 적이 없네, 근데. <laughs>
그럼 한국은 어떨 거라고 생각하세요?
옛날에 저 혼자 살 때 윗집인지 아랫집인지 모르겠는데 꼭 그 소리 나는 애가 있었어요. 남자애가 사는 것 같은데 저도 2년을 거기서 살았으니까 이게 바뀌었나 봐요, 상대가. 좀 바뀌었나 봐요. 근데 일본인을 만났나 싶었어요.